리플 소송 거신 우리의 게리 겐슬러 아저씨.
네네.
뭐든지 코인 보면 증권이야 증권이야 하시는 분인데 이분의 선임이 있어요.
선임?
네, 이분 하기 전에 SEC 회장님 계시는데 그분이 누구냐?
네네.
윌리엄 힌먼이라는 분입니다.
오, 흰머리라서 흰머리인가? 왜?
참신한데?
왜?
참신한데?
아, 이 사람 얼굴 외울 때 그 이름과 외모가 딱 흰머리, 흰머리, 흰머리 아저씨.
힌먼, 흰머리, 흰머리, 힌먼 아저씨.
그러고.
그렇죠. 근데 이 힌먼 아저씨가 코인을 엄청 좋아해.
오, 진짜요?
네, 선임분인데 이분을 엄청 좋아해요. 어떻게 말하냐? 이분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누구다? 이 아저씨입니다.
근데 그 기존에 있는 게리 겐슬러도 증권 아니라며, 처음에는.
선임이 말했으니까 따라한 거지.
어.
봐봐, 이 아저씨가 후임이라고. 선임이 까라면 까야지.
아, 선배님은 못 참지.
그렇지. 선임이 비트랑 이더는 증권 아니라 하니까 자기도 에라이 쌍할 것 다 증권이긴 한데 우리 선임이 말했으니까 선임이 말한 대로 비트랑 이더는 증권 아니야 라고 외치신 분들이 누구다? 우리의 게리 겐슬러 아저씨입니다.
음.
그래서 리플은 증권이라고 했죠.
네네.
그래서 리플이랑 지금 열심히 재판 싸움하고 계신다.
하고 있죠.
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관련돼서 또 자료 제출한 것 같던데?
네, 맞습니다. 오늘 그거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여기서 갑자기 이제 갈링하우스 빵형이 나옵니다.
내가 이기면 모든 코인 증권 아니야.
이제 빵형이 나와서 한마디예요.
뭐라고요?
빵형도 억울한 거야. 빵형이 자기의 급을 좀 헷갈리는 경향이 있어.
왜요?
봐봐요. 자, 비트랑 이더 증권 아니라고 하죠.
네네. 네네.
그러면 리플도 아니야.
왜죠?
봐봐. 그 세 명이서 같이 댕겨. 세 명이서 같이 댕기는데 잘생긴 남자 둘. 한 명은 뭐?
신이?
<laughs> 아니지. 폭탄 처리반. 폭탄 처리반.
진수?
진수는 항상 폭탄 처리반이야.
어.
그 세 번째 3등이거든요.
어.
리플. 야, 우리 리플이가 비트 이더랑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어.
야, 너 폭탄 제거 아니요?
자기의 급을 생각하지 못한 거죠. 그래서 이제 한마디 합니다. 야, 비트 이더 증권 아니면 리플도 증권 아니야 라고 외치십니다.
어. 아, 그 옛날에도 그 얘기 했었잖아요. 야, 그 비트코인 이더리움 최고라는 것과 우리 회사에서 물량 파는 거는 어차피 물량 유통되는 건 똑같잖아.
그렇죠. 똑같잖아.
똑같은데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내가 폭탄 처리반 해도 여자 만나는 거 똑같잖아.
그러니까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Say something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냐?
네네.
이 선임분, 흰머리 아저씨, 힌먼 아저씨가 이야기한 거를 토대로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네네. 오, 뭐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마디 더 해요. 여기서 한마디 더 해요. 이 아저씨가 이 말을 했을 때 이제 연설문이 있거든요.
네네. 네네.
연설문을 몇 장이냐? 190장입니다.
네네.
190장 가져와라.
어.
이 아저씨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다라고 표현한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죠.
네네.
그 이유를 알아내면 리플사도 이거랑 끼워 맞추면 증권이 아니게 되는 거죠.
오.
그거를 위해서 연설문을 공개하라고 이제 요청을 하게 됩니다.
오.
가져와 주세요 라고 하니까 SEC는 당연히 거절합니다.
장난 아니야?
꺼져 꺼져, 안 줘 안 줘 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렇지, 비싸지.
대신 2만 원이야, 이 새끼야.
그래서 우리의 빵형 아저씨가 그래도 가져와 달라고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 연설문 있으면 우리 리플이는 증권이 아닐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해가지고 엄청나게 요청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SEC의 흰머리 아저씨, 힌먼 연설 자료가 리플 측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네네. 네네. 넘어갔네요, 결국.
네, 그래서 빵형 아저씨가 벌써 나 이 아저씨가 좀 싫은 게 축배를 너무 일찍 들어.
기분이 좋아. 왜요? 아, 그건 좀 있지.
이번에도 글 썼잖아.
네네.
리플을 이길 것이다. 또 글 썼어.
샴페인을 미리 터뜨렸구나.
그렇죠. 힌먼 아저씨 자료 와가지고 우리 리플이는 또 잘 풀릴 겁니다. 리플 승리할 것이다. 뿌 하면서 또 이 소리 하고 계시는데 이 와중에 기분 나쁜 사람 한 명 있지.
누구야?
게리 겐슬러 아저씨.
빡치겠지?
자료를 주니까 기분 나쁜 거지.
어.
자료 주기 싫었는데. 그래서 이 아저씨가 뒤끝이 장렬합니다. 어떤 뒤끝이냐?
오.
이래서 이 뉴스가 나온 겁니다. SEC가 리플 미등록 증권 판매 관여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있다. 그러니까 힌먼 아저씨 연설 이외에도 우리는 확실한 증거가 있다.
네네. 뭔데?
일단 있다고.
그니까 뭐냐고?
있어!
있다고?
있어! 기분 나쁘니까 외쳐본다. 있어. 그냥 있다고. 있어. 그냥 있다고 외칩니다.
뭔지 말 안 하고?
뭔지 말 안 했어.
그냥 있다고?
그러니까 자기들한테 불리한 자료를 상대편에게 주고, 그러니까 기분 나쁘니까 일단 외치는 거야. 증거 있어. <laughs> 니들 깜빵 보낼 증거 있어. 라고 외쳤습니다. 진짜 그냥 증거가 있다 하고 끝이야.
야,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아지가 항상 여자들한테 나 오늘 확실하게 자신감 있어.
오늘 필 있어. 느낌 있어.
느낌만 있어.
느낌만 있어.
아, 또 느낌만 있으신 것 같은데 좀 그냥 공개해 주시면 안 되나? 되게 궁금하네요.
네, 그래서 요즘 이번에 진행되고 있는 이 소송 자체가 SEC가 많이 불리한 게 아닐까.
네네.
SEC가 자꾸 그 입으로 자신감을 표현해. 하지만 증거는 말 안 해. 자주 자꾸 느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SEC가 또 망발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지켜봐야겠네요.
네, 그래서 요즘 따라 보이는 게 그 리플사가 소송을 승리할 가능성이 꽤나 보이는 편입니다.
그래도 나는 리플을 싫어해도 리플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FTX 거래소였나? 다른 거래소들도 그 코인 증권화되면 다 상폐시키겠다고 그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그래도 미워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맞아요. 맞아요.
리플이 화이팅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코인사끼리, 코인 하는 사람들끼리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미워도 손은 안으로 굽어야지.
맞아요. 증권 내면 안 돼.
원래 그런 거 아니겠어? 원래 형제들끼리 막 싸우다가도 남이 내 동생 욕하는 건 못 참아.
아, 그래.
못 참아, 못 참아. 내가 내 동생 욕하고 내 가족들 욕하는 건 참아도 남이 내 가족 건드리는 건 못 참지.